마태복음은 찾기가 좋죠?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헤롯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아멘. 짠 한번 넘겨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일단 메리 크리스마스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예수님 합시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지난주에 노방전도 한다고 우리가 나가서 많이 이제 전달했는데 반응이 꽤 뜨거웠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랜만에 길에서 찬송 듣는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교회 어디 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고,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좀 많이 할 걸 그랬구나. 이곳에 들어온 지도 벌써 2년 다 돼가는데 우리가 한번 해봤는데 좋더라고요. 또 찬양하니까 좋더라고요. 네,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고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슨 뜻이냐면 아시는 분들, 크리스마스 자체가, 자, 여기 한번 해주세요. 짠. 자, 크리스마스는 다음, 네, Christus 플러스 Mass입니다. Christus 플러스 Mass. 크리스마스가 요거 두 개가 합쳐서 된 거예요. Christus Mass. 그러면 Christus는 뜻이 뭘까요? Christus. 이게 그냥 발음상 비슷하잖아요. Christus는 뭘까요? 그리스도. Mass는 뭘까요? 이게 천주교의 미사가 Mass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그 뭘까요? 우리는 말로 하면은 예배예요, 예배. 그러니까 한마디로 크리스마스는 무슨 뜻이냐면은 뭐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예배하라는 뜻이에요. 크리스마스란 말 자체가 그리스도를 예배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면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기쁜 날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말이 크리스마스 자체가 이미 예수님이 들어가 있는 말인 거예요. 크리스마스라는 말 안에. 그러니까 너무 종교적이라고 메리 크리스마스란 말 이제 쓰지 말자고, 예수님 안 믿는 분들은. 그래서 해피 홀리데이 막 그렇게 인사하고 그러기도 해요. 미국은 이제 크리스마스란 말 많이 안 쓰는 사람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제 해피 홀리데이로 바꾼다고. 자, 근데 우리는 꿋꿋이 전 세계가 해피 홀리데이로 바꾸자 그래도 우리는 이거는 또 내놓을 수 없죠. 우리는 다시 한번 크게 메리 크리스마스 합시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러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사수해야 되는 겁니다. 자, 꺼주시고. 자, 예수님이 오실 때 오신 게 이제 언제냐면은 어느 왕 때라고 합니까? 헤롯 왕 때라고 합니다. 헤롯은 당시 로마 황제의 명을 받아서 유대 지방을 다스리고 있던 분봉왕이라고 그래요. 그 지역을 다스리는, 자, 여긴 네가 좀 다스려. 약간 자치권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분봉왕이라고 합니다. 유대 지역은 헤롯, 네가 알아서 좀 다스려라. 내가 총독도 보내겠지만 너한테 먼저 권리를 줄 테니까 좀 잘 다스려봐. 그래서 헤롯이라는 사람한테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능력은 있었습니다. 건축 많이 하고, 그래서 막 성전도 다시 짓고 이런 식으로 능력은 있었어요. 그런데 성격이 좀 잔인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 아내 또 막 의심해가지고 얘가 혹시 내가 왕이 되는 걸 싫어하는 거 아니야? 막 그래가지고 뭐 자기 동생도 죽이고 삼촌도 죽이고 아내도 죽이고 너무 많이 죽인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런 헤롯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을 때 어느 날 사람들이 동방에서 딱 나타납니다. 동방에서. 동쪽에서 사람들이 딱 나타나요. 낙타를 타고 왔겠죠? 딱 낙타를 타고 왕궁으로 오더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딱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자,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정체는 뭐냐? 거기서 동쪽이니까 지금의 이란 지역으로 봐요. 지금의 이란, 그러니까 옛날 페르시아 지역입니다. 지금 이란 지역에서 아마 별을 보고 점을 치던 박사, 요즘 박사 그런 거 아닙니다. 아마 점을 치고 이렇게 별을 보면서 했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별을 따라온 거예요. 아, 저 별은, 아니 저 별은 왕이 태어날 때 뜨는 별이 저기 멀리 떠 있구나. 우리 한번 찾아가 보자. 그래가지고 찾아간 거예요. 이렇게 쭉 찾아갔어요. 뭐 별이 조금 다르지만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별이 떨어지고 영웅이 태어난 얘기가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태어났어요. 이 사람. 누군지 아세요? 강감찬 장군이에요. 강감찬 장군이 별이 떨어진 데서 태어났거든요. 별이 떨어진 데가 어디게요? 낙성대예요. 낙성대. 2호선 낙성대역이 강감찬 장군이 태어난 곡이에요. 그래서 별이 떨어져서 낙성, 이거 낙성대학교 아닙니다. <laughs> 낙성대학교라고 치면 낙성대학교 나옵니다. 그 이제 패러디한 대학이 나오고 낙성대가 낙성 그 대학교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2호선의 낙성대역이 별이 떨어져서 강감찬 장군이 태어난 그 지역이라는 뜻이에요. 꺼주시고요. 자, 어쨌든 아무튼 뭐 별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오늘은 별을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왔는데 예루살렘 근처에서 별이 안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동방 박사들은 아, 왕궁에서 아기가 태어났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죠. 당연히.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딱 가서 아유, 오늘 왕자님이 태어나셨다면서요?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왕한테 가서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왕자님 태어나셨다면서요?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경배하러 왔습니다. 딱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랬더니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어? 왕이 태어났다고? 난리가 났어요. 헤롯이. 안 그래도 자기가 왕이 되는 거 혹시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봐, 아니면 왕의 자리를 노릴까봐 막 늘 불안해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는 왕이 태어났으니까 축하드린다고 얘기를 하니까, 자기는 아직 아들이 안 태어났는데, 그래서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도대체 어디야? 어디에서 왕이 태어났다는 거야? 막 소동이 났겠죠. 그리고 나서는 사람들이 베들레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부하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신하들이 베들레헴에서 언젠가 왕이 난다고 했으니까 거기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이제 마음을 먹는 거죠. 자, 그래서 박사들 불러서, 아, 여기가 아니고 여기서 좀 더 가시면 베들레헴이라는 시골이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혹시 가서 먼저 가셔서 왕이 태어났는지 보시고, 그리고 잘 경배하신 다음에 저에게도 꼭 전화 주세요. 저도 가서 경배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죠. 진짜 경배하려는 게 아니죠. 뭐 하려고 그랬겠습니까? 아, 죽이려고 하는 거죠. 아, 아예 처음부터 싹을 없애버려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저 같으면은 한 명을 딸려 보냈겠어요. 이게 헤롯의 실수였어요. 아, 박사들만 보내면 안 되죠. 자기 부하를 해서 미행을 시켰어야죠. 헤롯이 어리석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동방 박사들은 아무런 의심 없이 아유 친절하신 왕이네. 그리고 딱 이제 갑니다. 갔는데 다시 별이 나타났습니다. 쭉 가보니까 별이 어느 집에 딱 멈추는 거죠. 집에 들어갔더니 아기가 누워서 자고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오신 거고, 선물을 이걸 드리죠. 처음에 드리는 선물이 황금을 선물로 드리고요. 그 다음에 드리는 선물이 유향, 그 다음에 드리는 선물이 몰약. 이게 황금, 유향, 몰약 세 가지 선물을 드리거든요. 동방 박사가 세 가지 선물을 드렸다고 세 명이라는 설이 있지만 성경에는 세 명이라는 말은 없고요. 자, 이 세 사람, 저도 그냥 세 가지 <laughs> 선물을 드리는데, 황금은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이제 축하하는 거고, 유향은 예수님이 제사장으로 오셨다는 것을 축하하는 거고, 몰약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실 거라는 것을 축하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경배하면서 드리는 선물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굉장히 귀한 선물이었고요. 나중에 예수님이 이집트로 도망가실 때 이거를 팔아서 여행 경비로 쓰셨다는 설도 있습니다. 진짜로 있어요. 자, 이제 이 소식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헤롯 왕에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꿈에 천사가 나타나죠. 헤롯한테 가지 마. 헤롯은 그 아기를 죽이려고 하는 자야. 너네는 그냥 돌아가. 딴 길로 해서 너희 나라로 가라. 그래 딴 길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헤롯이 속은 걸 알고는 너무 분해가지고 난리가 났죠. 기다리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연락만 오면은 바로 군대를 보내서 쓸어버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지 않고 아무리 기다려도 소식이 안 오니까, 아, 속았구나, 도망갔구나. 자, 그래가지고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바로 군대를 보내서 잘 따져보고, 야, 2살 밑으로는 다 죽여.
그래서 사실 크리스마스가 굉장히 처음에 슬픈 날이었어요. 크리스마스 근처는. 2살 밑으로는 다 죽여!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군대가 가서 2살 밑으로 다 죽였어요. 이때 몇 명이나 죽었을까? 학자들이 베들레헴 당시 인구를 거꾸로 계산을 해서 해보니까 한 20명에서 30명 정도 죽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정작 예수님은 그 안에 안 계셨죠. 예수님은 그 전에 지금 헤롯이 아기들을 죽이려고 하니까 너는 도망가라. 요셉과 마리아가 그래서 예수님을 데리고 이집트로 도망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난민이셨던 거예요. 그죠? 예수님도 아기 때 이미 난민이셨던 거예요. 정치적 박해를. 그래서 여러분, 뭐 오늘 주제랑 관계없지만 교회는 난민에 대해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요, 최소한 교회는 난민에 대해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뭐 막 이런 난민이 오면 우리 일자리가 어떻고 뭐 또 심지어는 혐오 뉴스 해가지고 그들이 범죄가 많고 막 그렇게 따지고 그렇게 반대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의 태도는 아, 예수님도 난민이셨지라는 생각을 하는 게 맞습니다. 원칙적으로요. 물론 지혜롭게 해야 됩니다. 지혜롭게 해야 되고 수용 여부도. 이번에 제주도 예멘에 온 사람들 중에서 몇 명이 난민으로 인정받았습니까? 딱 2명이었거든요. 그건 좀 아니죠. 그거는 좀 아니죠. 너무 박하게 기준을 세웠던 것 같고, 기독교는, 교회는 환영을 먼저 해야 됩니다. 뭐 이슬람교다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일단은 환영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자, 헤롯의 모습을 보면서 이야, 헤롯 너무 잔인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헤롯 너무 잔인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헤롯을 그리고 우리가 쉽게 비난해요. 아, 저렇게 잔인한 왕 때문에 예수님이 목숨이 위험하셨고 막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 우리 안에 헤롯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 안에 헤롯이 있다는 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우리 안에 그런 잔인한 성품이 있다는 뜻이 아니고요. 우리 안에 헤롯이 있다는 거는 우리 안에는 다른 사람이 다른 누군가가 왕 되는 것을 싫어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왕이어야 된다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어야 되고, 내가 왕이 되어야 되고, 내 인생은 내가 다 책임져야 되고, 내가 결정해야 되고, 내가 내 뜻대로 해야 된다는 마음이 우리 안에 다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요, 이게 죄의 본질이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에서 우리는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그러면, 아우, 나는 그렇게 막 나쁜 짓, 물론 내가 그렇게 거룩하다고 말하지 못하겠지만 내가 그렇게 나쁜 짓 하면서 산 사람은 아닌데 나도 나름대로 착하게 살려고 노력했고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아, 맞죠. 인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죄는 좀 다릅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의 본질은 내가 하나님이 되고 내가 왕이 돼서 내가 하나님이 나를 섬겨야 되고 이웃은 나를 섬겨야 되고 내가 중심이 돼서 세상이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을 성경은 죄라고 합니다. 왜요? 원래 세상은 하나님이 중심이셔야 하거든요. 그게 죄의 본질이고 우리는 다 안에 헤롯을 키우고 있다는 거죠. 이게 자기 중심성이라고 하는 죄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게 어떤 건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 중심으로 살면서 나를 도와줄 서포터로 예수님을 그냥 내 뒤에 내가 그냥 위급할 때 가서 빌 만한 누군가를 세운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요, 왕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왕으로 살았는데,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살았는데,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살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렇게 했더니 공허하고 허무하고 정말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오히려 외롭고 사랑받지 못해서 상처받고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인정하고, 주님, 내가 그런 거 인정합니다. 내가 그동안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못했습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내가 주인이 돼서 살았습니다. 주님, 하나님, 혹시 지금이라도 괜찮으시다면 제 인생에 들어오셔서 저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예수님을 믿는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노릇을 했던 것을 포기하는 겁니다. 내가 주인인 것처럼, 그런 얘기 있잖아요. 내 영혼의 선장은 나다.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우리 영혼의 선장은 하나님이세요, 원래. 그리고 그럴 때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인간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무한한 사랑을 먼저 받고, 사랑받는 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모든 인간은. 먼저 내가, 사람은 나를 완전하게 사랑해 줄 수 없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한 사랑을 받고, 그러니까 내가 자존감이 세워지는 거예요. 사랑받으니까. 사랑받는 사람은 자기를 사랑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되고, 건강하게 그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세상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간을 그렇게 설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 때 가장 행복하도록 설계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거부하고 내가 왕이 되겠다라고 선택한 후부터, 그게 아담이 선악과 따먹은 게 그 얘기거든요. 내가 왕이 되겠다라고 선택한 후부터 인간이 지금 괴로움과 슬픔과 허무 가운데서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그걸 해결하려고 오셨어요. 우리 힘으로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어려운 상황에서, 그 구렁텅이에서 스스로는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너의 왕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서 다 죽어서 너의 상황을 다 해결하고 너의 죄도 다 해결하고 네가 나에게 순종하고 네가 나의 다스림을 받겠다라고 하면 내가 너에게 행복을 주고 사랑을 주고 원래 계획대로 만들어 주겠다. 지금 다 뒤틀려 있는 모든 것들이 바로 잡히도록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셨고, 네 주님, 그럼 오셔서 저의 왕이 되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기가 여러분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우리는 내가 왕이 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와서 당신은 당신이 원래 왕이 아니고 하나님이 왕이셔야 돼요. 당신은 그걸 포기하셔야 돼요. 당신 안에 헤롯이 있거든요. 포기하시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야 돼요 라고 얘기하면은 기본적으로 좋아할 사람이 별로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냥 내가 왕이 되면서 내가 필요할 때 찾는 신을 찾는다면은 꼭 기독교로 안 오셔도 됩니다. 그런 종교는 많습니다. 모든 신은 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오셔서 내가 너의 왕이 될게. 너는 나에게 순종하고 무릎 꿇어라 라고 얘기한다면 그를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게 어렵다는 게 맞습니다. 너무 쉽게 받아들여지면 오히려 저는 좀 이상한데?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그래서 그것도 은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신 분들은 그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분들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분들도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냐? 요 헤롯이 완전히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헤롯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다 인정하고 내가 그동안 내가 왕으로 살았는데 예수님, 그러면 이제 제가 왕 노릇 안 할 테니까 오셔서 저의 왕이 되어주세요 라고 해서 그래 알았다, 내가 들어가마. 예수님이 오셔서 왕 노릇 딱 하시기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에 슬금슬금 헤롯이 또 와가지고 예수님을 이렇게 잡아 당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잠깐 자리 비우시지는 않지만 그 자리 딱 앉아 있어서 어느 순간부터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내 뜻대로 살게 될 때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헤롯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다고 해서 우리가 한번 우리의 자리를, 왕자리를 예수님한테 드린다고 해서 내 안에 있는 헤롯이 없어지고 우린 정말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느냐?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여전히 우리 안에는 싸움이 남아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내 안에 헤롯이 조금만 방심하면 내 안에 헤롯이 올라와서 내가 또 섬김을 받으려고 합니다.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합니다. 교회에서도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고 내 삶에서도 내가 주인이 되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에 관심이 없고 내가 내 생각대로 살려고 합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것은 그 왕싸움을 제대로 못하는 거고 헤롯이 어느 순간에 우리의 마음속에서 예수님을 밀어내고 있는 겁니다. 수천 년 전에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싫어하고 죽이려 했던 그 헤롯이 여전히 우리 안에도 남아있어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 되시는 것을 싫어하는 마음이, 그리고 내가 내 마음대로 하려는 마음이 여전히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갑자기 좀 심각해지셨죠? <laughs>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러면 그냥 아멘 해주세요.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게 되면 죄와 죽음에서 구원을 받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 때 우리가 가장 행복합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이제 싸움이 여전히 남아있는 겁니다. 왕 싸움을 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은 다음에도 왕 싸움은 남아있습니다. 자꾸 예수님 대신 앉으려는 우리 안에 있는 헤롯을 물리쳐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면은 내 안에 있는 헤롯, 다 아시잖아요. 내 안에 헤롯이 있다는 거 아시잖아요. 어떻게 하면 헤롯을 우리가 물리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무조건이 아니라 우리는 먼저 의지적으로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묵상합시다, 기도합시다, 예배하러 나옵시다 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것이 내가 먼저 의지적으로 내 안에 있는 헤롯을 죽이고 말씀에 순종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지 않으면 그게 저절로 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먼저 의지적으로 힘써야 되는 거야. 내가 말씀을 묵상해야지. 내가 말씀을 생각해야지. 그래, 내가 더 기도해야지. 그래, 내가 예배를 나가야지 라고 마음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그것만으로 우리는 헤롯을 물리칠 수 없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헤롯을 물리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살아나고 살아나고 살아나겠지만 우리는 또 죽이고 죽이고 죽여서, 우리는 이미 죽었지만 또 죽이고 죽이고 죽여서 우리가 좀 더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게, 그래서 거룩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성탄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로 오셨지만 그분은 왕으로 오셨습니다. 황금을 받기에 합당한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정말 나의 왕이 되고 계시는가를 생각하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다라고 해놓고도 여전히 내 안에 있는 헤롯이 예수님을 밀어내고 어느 순간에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내 기준대로 살고 있지 않은가? 그래, 이러면 되라고 말씀이 아니라 내 생각대로 혹시 모든 것들을 해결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탄절은 다시 기도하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제 안에 헤롯이 여전히 살아서 제 뜻대로 하려는 것들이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제가 연약해서 자꾸 내 안에 있는 헤롯이 살아나서 왕자리에 앉으려고 합니다. 주님, 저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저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 다시 왕의 자리에 앉으시옵소서. 그리고 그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예수님 이 땅에 왕으로 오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정말 믿기를 원합니다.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주님, 내가 내 안에 여전히 헤롯이 있음을 또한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그 헤롯을 물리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는 삶을 살도록, 그래서 사랑받는 삶, 의미 있는 삶, 행복한 삶, 거룩한 삶을 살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왕으로 오신 하나님을, 왕으로 오신 이 땅에 하나님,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주님, 내가 왕이 되어서 살고 있던 삶에, 그래서 슬프고 공허하고 혼돈스러웠던 삶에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있는 헤롯이 아직 죽지 않아서 다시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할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말씀대로가 아니라 내 뜻대로 살려고 할 때도 또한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정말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내 마음의 왕으로 다시 모시도록 그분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고 그분에게 사랑받고 순종하고 그래서 사랑받는 삶, 의미 있는 삶, 행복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귀중한 보배합을 찬양하시면서.